지금 내 마음은 편안한 마음입니다. 왜냐하면 해야 할 일을 가볍게 하며 몸도 마음도 평온하기 때문입니다. 모든 것이 감사할 일입니다. 원래 다 갖추어져 있는 이유, 내 마음이 불편할 때면 허공처럼 변함없는 진리를 떠올리네. 폭풍 속 나를 안정시키는 등대처럼 마음은 파도처럼 이는대로 바람처럼 부는대로 불편함과 평안함 사이에서 노니네. 모든 법은 공하니 감사함 속에서 진정한 의미를 찾아갑니다. 처음엔 아무것도 없는 듯 내 마음 공허함에 둘러싸여 진리 속 깨달음처럼 색즉시공 공즉시색 모든 것이 이미 내 안에 있었네. 아무것도 모르던 시절 어둠 속에서 방황하였으나 일체유심조, 마음이 만드는 모든 것, 지금은 밝음 속에 지혜롭게 걸어가네. 의지하며 살던 나날들, 남을 돕는 자유를 몰랐네. 법계에 머무르지 않는다. 원래부터 자유와 평화가 내 안에 있었음을 알았네. 모든 존재는 본래 여여하여 원래부터 완전함을 갖추었으니 이제는 불편한 마음도 편안한 마음도 감사의 마음으로 바라보네. 무지와 어둠 속에서 내가 걸어온 길을 되돌아보며 지금의 밝음과 상쾌함이 어떻게 그토록 소중한지 알아가네.
형상도 없고 소멸도 없다. 모든 것은 원래 그대로 완전하고 흠결 없이 갖추어져 있었네. 해야 할 일을 가볍게 하며 몸도 마음도 평온해지니 모든 것이 감사할 일, 진리 속에서 참된 의미를 깨달아가네. 내 안의 여정은 불편함에서 평안함으로, 어둠에서 빛으로, 자연 속 지혜를 따라 마음의 평화를 찾아갑니다.